하나님의 말씀이란다. 지치고 짐에 눌린 여러분, 다 나한테 오세요. 바로 내가 여러분을 쉬게 해드릴게요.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. 아멘. 널 위해 기도할게. 하나님, 다른 곳에서 쉬어보려 했지만 정말로 마음이 쉬지는 못했어요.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를 쉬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셨죠. 예수님의 품 안에서 우리의 마음이 잠잠해져요. 주님의 평안이 우리 마음 깊은 곳까지 스며들어요. 오늘 하루 배우고 웃고 때로는 힘들기도 했던 우리의 어깨를 예수님의 품에 맡깁니다. 모든 걱정을 내려놓게 해주세요. 따뜻한 품 안에서 푹 쉬게 하시고 새로운 힘과 기쁨으로 내일을 맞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